오늘도 행복하세요. 오 자유세상의 유현상 목사입니다. 오늘은 디도서 일 장 일 절로 삼 절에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사명자된 모든 성도들의 사명에 대한 참인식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저 여러분들 예수 믿는 모든 신앙인들은 누구를 막론하고 각자에게 주어진 자기의 십자가, 곧 자기에게만 주어진 자기 사명들이 다 주어져 있고 그 사명을 감당하지 않으면 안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서 예수님은 신앙 고백하는 제자들에게 쭉 얘기하시다가 드디어 십육 장 이십 절에 오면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든지는 거기에 있는 그 당시 신앙 고백한 열두 제자가 다가 아닙니다. 아무든지 누구를 막론하고 앞으로 예수님을 따라오려고 하는 자들은 각자 자기에게 준 자기 십자가 있는데 그 자기에게 준 십자가, 즉 자기만 감당해야 되는 것, 예수님이 예수님의 자기 십자가를 감당하듯이 그 자기 십자가를 감당하려면 반드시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를 쫓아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따르는 모든 자들은 아무든 누구를 막론하고 각자에게 자기의 십자가가 주어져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즉 그 자기 십자가는 자기만이 감당해야 할 사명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자기에게 주어진 자기 십자가를, 자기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그 자기 사명에 대한 참되고 바른 인식이 반드시 갖추어져 있어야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오늘 디도서 일 장 일 절로 삼 절은 그것을 밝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모든 사명자들이 성도된 자는 다 사명자인데 그걸 감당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첫째, 그 사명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받은 사명을 알아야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바울이 그레데섬의 목회자인 믿음의 아들 디도에게 편지를 쓰면서 하나님의 종, 그렇게 자기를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하나님의 종이라고 하는 말은 원래 구약시대에는 모세 같은 또는 여호수아 같은 사람들을 성경에 하나님의 종이라 그렇게 말했고, 그리고 선지자들을 말할 때 하나님의 종이라 말했고, 또 왕 다윗과 같은 왕을 말할 때 하나님의 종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면 바울 사도가 자기를 하나님의 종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즉 초대교회나 초기에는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이 사도다, 사도들이 하나님의 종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로마서 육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이제 모든 사람들은 예수 믿고 거듭난 자가 하나님의 종인 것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죄에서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얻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다. 즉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었다. 즉 예수 믿고 거듭난 모든 자들은 죄로부터 해방되고 동시에 하나님의 종이 되었고 그 하나님의 종이 된 자들이 마침내 얻는 열매는 영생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교회 시대에 보면 각자 자기 십자가 다르지만 누구를 막론하고 예수 믿고 거듭난 성도들은 다 하나님의 종의 사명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알아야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바울은 자기를 그리스도의 사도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도, 사도라고 하는 말은 보냄을 받은 자라는 뜻이라고 그랬죠. 예수님께서 보냄을 받은 자. 그래서 우리가 언뜻 생각하면 예수님이 공생애 시대에 예수님이 친히 선택한 열두 사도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공생애 시대가 아닌 교회 시대에 예수님이 선택한 또 사도가 있는데 그게 바로 바울입니다. 바울이 교회 시대의 사도로 선택받다는 엄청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에 보면 바울이 예수님을 핍박해서 이제 대상도 체포영장을 가지고 멀리 다메섹에 숨어있는 기독교인을 잡으려고 지금 다메섹으로 가고 있는 중인데 그 길에서 예수님이 사울을 찾아옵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빛이 번쩍하면서 소리가 났습니다. 근데 함께 가던 자들은 빛만 번쩍하는 건 봤는데 소리는 못 듣습니다. 근데 사울은 듣습니다. 누구십니까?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즉 예수님을 핍박하는 것이 예수를 핍박하는 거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순간에 사울은 눈이 안 보이는 소경이 되고 맙니다. 그래서 사람들께 이끌려서 다메섹에 가서 직가라고 하는 거리에 유대, 유다라는 집에서 지금 금식하면서 기도하고 있는데 주의 주님께서 그 다메섹에 있던 아나니아라는 집사의 환상이 나타나서 너는 지금 직가라는 거리에 가면 유다, 유다의 집에 가면 사울이 있는데 그게 안수해서 눈을 뜨게 하고 사명을 전하라.
그가 지금 금식하는 중에 네가 오는 걸 보았다. 아나니아가 말합니다. 아, 그는 우리 예수님 사람을 잡아서 핍박하는 자들이고 지금도 잡으러 왔는데 그러니까 가라. 그러면서 예수님이 말하죠. 그는 이방인과 세상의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을 택한 나의 그릇인데 앞으로 엄청 해를 받을 것이다. 즉 그래서 교회 시대에 예수님이 친히 바울을 사도로 세웁니다. 이건 우리에게 엄청난 걸, 만일 교회 시대에 바울을 사도로 세우는 사건이 있지 않았다고 한다면 아마 사도는 예수님 공생애 세운 열두 사도로 끝나버렸을 겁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 교회 시대, 즉 성령시대에 예수님이 친히 바울을 사도로 세움으로 그 이후에 교회 시대에 모든 자들이 주를 통해서 사도로 세움받는 역사가 성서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는 실질적으로 보면 처음은 공생애에서 택한 열두 사도가 있었고, 그리고 교회시대에서 택한 바로 뭐냐면 이제 바울 같은 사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더 말하면 보냄을 받은 자, 사도라고 하는 뜻은 보냄을 받은 자라는 뜻이죠. 즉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로 이십삼 절에 보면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제자들이 겁나가지고 안식 후 첫날에 문을 잠그고 있는데 부활하신 예수님 쑥 거기에 들어가서 평안히 있을지어다. 그러니까 있는 제자들이 아직도 겁을 가지고 바라보니까 예수님이 못 박힌 손자국을 보이면서 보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기뻐하니까 그때 예수님이 말하는 거죠. 내가 아버지가 나를 보낸 것 같이 나도 너를 보낸다. 즉 보냄을 받은 자가 사도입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사십 일 동안 세상에 계시다가 드디어 하늘로 감람 승천하기 앞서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로 이십 절에 보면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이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나에게 주었으니, 즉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예수님께 주었는데 그 권세를 가지고 명령을 합니다. 너희는 가서, 너희라고 말합니다. 열둘만 있는 게 아니죠. 너희는 거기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너희는 가서, 너희는 가라는 게 바로 보냄을 받는 거죠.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으로 세례를 주어 가르쳐 지키게 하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런데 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은 말하기를 너희가 성령을 받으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 땅까지로 내 증인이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성령 받은 모든 자들은, 예수 믿고 거듭난 성령 받은 모든 자들은 다 자기 십자가를 가지고 있는 사명자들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다 누구를 막론하고 목사님들만 주의 종이 아닙니다. 다 하나님의 종이고 그리고 그리스도의 다 사도들이에요. 그래서 지금 만인의 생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누구를 막론하고 이제는 다 사도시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나가서 정말 하나님의 종으로서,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나에게 주어진 내 십자가의 사명을 감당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그럼 나가서 그 하나님의 종으로 그리스도 사도로서 감당할 사명의 내용이 무엇이냐? 일 절로 삼 절에 보니까 사명의 목적은 진리와 지식을 통해서 영생을 전도하는 거라고 말했습니다. 즉 진리와 지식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들이 믿고 영생에 이르게 하는 것, 그것이 전도하는 것이 바로 사명자들의 참 사명의 내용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진리와 지식은 뭐냐? 궁극적으로 전도하는 목적은 영생이 있는데 일찍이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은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을 알고 예수를 아는 것이 영생의 길이다. 근데 우리가 아는 것은 하나님은 우리 누구십니까? 성경에 보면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말할 때 원어는 엘로힘 하나님. 그 천지를 창조하실 때 누구의 도움도 안 받고 전능하신 능력으로 홀로 창조하실 때는 전능하신 하나님 때 엘샤다 하나님. 그리고 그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주관한다고 할 때는 주관자인 아도나이 하나님. 그 하나님이 모세에게 나타나서 노예 노릇하고 있는 애굽에 가서 이스라엘 백성을 건져내라고 할 때는 스스로 내가 여호와다, 즉 하나님은 구원의 하나님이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기도문을 가르치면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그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창조주요, 전능하신 분이요, 모든 세상을 주관하시는 분이요, 구원하시는 하나님이 바로 남인 줄 알았더니 나의 아버지시다. 그래서 그 아버지이기 때문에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때 세상은 사람인데 이 사람은 사실은 사랑받기 합당한 자격이 없습니다. 인류성 아담이 정녕 죽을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인간은 누구를 막론하고 죄의 값으로 육신은 흐르도록 때가 되면 과정을 거쳐서 다 영원한 지옥에서 고통 속에 살 수밖에 없는 자인데, 그런데 그런 인간을 하나님이 사랑하셨다. 왜 그렇겠어요? 하나님이 아버지시니까. 어떤 아버지가 자기 자식들이 그렇게 지옥 가는 걸 원하겠어요? 힘이 없어 모를까. 근데 하나님은 전능하시기 때문에 그런 모든 아담의 후예를 구원하기로 작정하셨고, 그 작정하기 위해서 죄 없는 예수를 이 땅에 보내셨고, 그 예수가 어떤 분이냐? 바로 예수는 죄 없는 분이신데 그가 십자가에 죄인처럼 돌아가셨어요. 근데 예수님이 죄 없는 산 증거가 뭐냐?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은 죄의 값은 사망이다 그렇게 말했어요. 만일 예수님이 죄 있는 분이었으면 하나님은 그를 살릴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완전히 돌아가시고 로마 병사가 옆구리에 창을 찔러서 확인사살까지 하고 장례까지 되어졌는데 하나님이 그를 살리셨죠. 그건 뭐냐? 예수님은 죄 없는 분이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남자의 후손으로 오지 않고 죄 없는 아담의 후손으로 오면 유전죄가 있으니까. 시편 오십일 편에 보면 모든 인간은 어머니 태중에서 죄 가운데 태어난다. 죄 없는 태어나니까 몸은 여자에서 빌렸지만 성령으로 잉태해서 이 땅에 오셨고, 그래서 그분이 십자가에 돌아가셨는데 나중에 살아난 부활한 증거는 뭐냐? 바로 예수님이 죄 없다는 산 증거다. 그래서 예수님이 아는 지식은 뭡니까? 예수님이 아는 것, 즉 그가 죄 없는 분으로 우리 죄를 대속했고 그 증거가 부활이고, 그런 예수님이 지금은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는데 우리가 신앙으로 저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실 것이다. 이제 주님 재림할 때는 심판주로 오십니다. 근데 그 심판주로 오시기 전에 모든 사람들이 예수를 믿음으로, 그리고 믿는 자답게 삶으로 결국은 영생을 얻게 하는 것, 그것을 전도하는 것이 모든 사명자된 성도들의 공통적인 사명의 내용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만 예수 믿고 거듭난 자들이 결국은 영생에 이룰 수 있느냐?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까? 경건해, 경건한 신앙생활이 있는데 경건은 바로 뭡니까? 하나님을 존경하고 하나님을 공경하고 두려워할 때는 신앙의 생활. 즉 그건 뭐냐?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알고 그대로 신앙생활을 하면 하나님이 영생에 이르게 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예수님 일찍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이십 절에 말씀하시기를 나를 보내신 이가 항상 나와 함께 하시도다. 함께 하시도다. 내가 그의 기쁜 뜻을 행함으로 나를 홀로 두지 아니하셨다. 즉 하나님의 기쁜 뜻을 행하면 홀로 두지 아니하시고 마침내 우리의 신앙생활이 영생에 이룰 수가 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에서 예수님은 모든 사람들의 신앙의 법을 말할 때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즉 예수 믿고 거듭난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거하고, 그 다음에 내 말이 너 안에 거하면, 즉 하나님 말씀대로 믿고 살아가면 내 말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 다음에 기도해서 이루어 성취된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 그리고 십오 장 십 절에서는 결론을 내립니다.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할렐루야. 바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우리 모든 성도들은 다 자기 십자가를 가진 사명자들인데 하나님의 종으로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사명을 감당할 때 그 사명의 전도의 내용은 궁극적으로 모든 자들이 믿고 영생이 이르기 위해서 구하는 것인데, 그것은 먼저 하나님과 예수에 대해서 아는 지식, 즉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인 것처럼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예수를 아는 것이다. 그래서 대속주로 오셔서 우리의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죄를 대속을 믿고, 그러면 우리 모든 자는 뭡니까? 이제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를 해결받아서, 그래서 예수를 믿으면 그것을 의로 여기서 요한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즉 예수님이 죄 없는 분이지만 나를 위해서 대속하여 죽었다는 것을 믿으면 하나님은 그것을 의로 여겨서 죽을 자를 살 길로 열어준다. 그 살 길로 열어준 자들이 이제는 하나님의 기뻐하는 삶을 위한 경건의 삶을 살아서 마침내 우리는 예수님이 자기 십자가를 지고 승리한 것처럼 우리들도 각자 자기 십자가를 승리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약속하셨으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일, 십사 절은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너희도 한다고 말씀하셨고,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은 궁극적으로 내게 능력 주신 내가 모든 걸 할 수가 있다. 내 힘으로는 안 되지만 내게 능력 주신, 즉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성령을 힘입어서 예수님처럼 각자의 십자가를 감당하고 나감으로 우리는 사명자든 그 사명의 참인 시간에서 자기 십자가를 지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서 아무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라는 그 명령이 우리에게 믿음으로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이루어진 것을 믿고 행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모두가 주어진 그 사명을 잘 감당해서 장차 하나님과 주님 앞에서 칭찬받고 영생을 소유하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주님이 약속하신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인 것처럼 우리가 신앙생활에 승리해서 이기는 자에게는 아버지가 나를 보좌 앉힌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좌 앉히겠다는 그 승리의 삶을 나가는, 해서 나가는 신앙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오 자유세상의 유현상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